마드리드 도심의 최대 녹지 공간이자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은 리오 공원입니다. 불과 십오 년 전만 해도 도심을 관통하는 강변 도로였습니다. 하지만 미관상 이유뿐 아니라 매연이 심해 시민 건강까지 위협받자 마드리드시는 대공사에 착수해 강변도로 사십삼 킬로미터 구간을 지하화하고 그 위를 수변공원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서울교통의 최대 골칫거리인 강변북로와 양재에서 한남 구간의 경부 간선도로. 하루 최대 교통량이 이십오만 대에 육박하고 평균 통행 속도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안팎에 그칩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리우공원의 변화를 서울시에 도입하겠다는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강변북로 가양대교에서 영동대교 구간, 경부고속도로 한남에서 양재 구간을 지하화하고 그 위에 녹지를 조성하겠다는 겁니다.